중국 홍단풍, 블러드굿, 판매, 구매문의, 010-3524-4543. 신바람 농자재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 상품, 중국 홍단풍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고령 세림조경수. 판매자, 김정혜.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수고, 지하고 1m 20 수량, 220주. 판매 가격, 문의 바랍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3524-4543. 황중국 홍단풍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